이 차는 4륜 리무진 스타렉스 캠핑카인데 17년식이죠. 17년식이고 9만 킬로밖에 뛰지를 않았는데, 지금 영상을 쇼트로 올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자꾸 구두 계약만 해놓고 팔지를 못하게 하는데, 구두 계약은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길게 다시 한번 올리게 됐는데, 이거는 이동식입니다. 이동식, 지금 여기는 그냥 이렇게 장착을 해놨는데 이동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전입니다. 여기 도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수전 볼은 상당히 깊어서 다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빨간 버튼이 있는데 버튼만 눌러주기만 하면 아무 차에서도 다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시가잭 사용하는 모든 차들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것만 30만원입니다. 자, 여기 10리터 청소 오수통을 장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는 이제 100리터, 그 다음에 플랫 전자레인지, 리무진이라서 위에 엄청나게 수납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TV는 천정형, 중앙에다가 이렇게 스마트 TV를 설치해 놨고요. 저기에 이제 MD용 무시동 히터도 있고, 사이드에는 강력한 무시동 벽걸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의 토출구는 아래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원터치로, 자, 원터치로 찰칵 하고 내리면은 엄청난 공간이 나오고 워크스루처럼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위에 저 엠보싱 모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지금 캠핑카입니다. 그리고 운전대에는 열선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 바닥 엉덩이 부분에서는 냉풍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자체도 풀옵션이고요. 사륜구동이고. 자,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판매가는 지금 3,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3,600만 원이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긴 4인, 5인이 쓸 수 있는 외부 테이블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내부에서 쓸 수 있는 식탁입니다. 그리고 엄청난 수납 공간이 있죠. 그리고 티 테이블도 있습니다. honeycomb blind로 이렇게 암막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 사람이 여자분들은 서서 왔다 갔다 옷도, 남자분들도 서서 옷을 갈아입을 수 있고, 이렇게 사이드 수납장이 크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엄청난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은 최고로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판매가는 차량 포함해서 3,600만 원입니다. 이 차는 은색 4륜 구동이고, 그 바로 뒤에 보면 검정색 스타렉스 리무진 캠핑카가 있습니다. 어닝은 전부 다 자동입니다. 어닝은 자동 어닝 되어 있고, 여기에 사이드 컴포 벤트 세트가 있습니다. 팬도 다 있고요. 여기 이동식 수전도 똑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라든가 뭐 냉동고, 냉장 다 쓸 수 있는 100리터 있고요. 마찬가지로 디자인은 은색 차와 똑같은데 이 차는 역시 17년식 9만 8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여기 벽걸이 에어컨 인산철 600, 그 다음에 비상시동 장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고속 충전도 돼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는 은색 차와 거의 안쪽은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 차는 3,300만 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 이제는 저 구두상 계약 말고 직접 계약을 돈을 주고 계약을 하시게 되면 즉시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변 세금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